감정이 잘 안 느껴져요. 웃어도 가짜 같고, 이거 괜찮은 건가요?
많은 분들이 우울을 슬픔이 많은 상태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. 실제로는 이 우울의 주된 정서가 무감각함일 때가 많아요. 근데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모르는 거죠. 그러다가 어느 날 이런 자기 모습을 인식하게 되는 거죠. 예전에는 이런 때 기뻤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기쁘지 않고 내가 좀 다른 사람들하고 다른가? 이런 걸 느끼게 돼요. 만약에 우울이 어떤 스트레스나 사건에 의해서 발생됐다면 쉽게 내가 우울하구나 라고 받아들여지는데, 특별하게 나쁜 일도 없었는데 내가 왜 이러지? 이렇게 싶다가 우울이라고 진단을 받게 되면 스스로 받아들이기 굉장히 어려워하세요. 특히 배우자들은 더 억울해요. 내가 더 힘든 거 아니었나? 왜 이 사람이 우울해? 라고 하면서. 그럼 왜 특별하게 나쁜 일도 없는데 나 괜찮은 것 같은데 왜 우울이 발생한 거지? 라고 하면 이거는 생물학적 기질, 심리적 취약성, 그리고 환경적 스트레스, 이거 다 따져봐야 돼요. 근데 보통은 어릴 적부터 있었던 그 자기 신념하고 환경의 부조화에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. 중요한 거는 이 무감각한 상태 속에서는 자기를 온전히 발휘하기 어렵다는 거죠. 일은 하고 있는데 일하는 내가 내가 아니고, 일하는 나는 나대로, 그리고 해결되지 않은 그 모호한 자아는 여전히 내 안에 정체된 상태로 남아있는 거죠. 너름에서는 사람이 원래 가지고 있는 자기 본연의 건강성 찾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그래서 이 과정을 회복의 과정이라고 보고요. 우울과 관련된 상담에서는 내 몸과 마음이 어떤지 살펴보고 내가 잘 알지 못했던 부분들을 알 수 있도록 도와요. 그리고 일상에서 느껴지는 감각과 감정을 마주하고 잘 다룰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서서히 마음의 온도가 올라오면 미묘한 느낌, 반응, 감정 다시 다 돌아옵니다.